네, 오늘 예레미야 27장 12절부터 22절까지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복된 시간 되길 소망합니다. 예레미야 27장부터 28장까지 나오는 이야기는 이스라엘의 포로 생활에 관한 예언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예언의 내용이 당사자들에게 듣기에는 심히 괴로운 내용들입니다. 유다 민족이 그 이방 나라의 바벨론 왕에게 복종하고 끌려가야지 이게 살 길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 방법이 유다가 사는 길이고 하나님께 또 순종하는 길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쉽게 생각할 때는 이방 나라 바벨론을 따르고 거기에 굽히는 것이 믿음이 아닌 것처럼 보여지게 됩니다. 그것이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한다는 느낌을 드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오히려 우리가 참된 믿음이라면 하나님이 우리나라를 회복시키실 것이고 어려움 중에 지키셔서 극복하리라는 믿음을 가지고 바벨론에 끌려가지 않고 이 유다 나라를 지키는 게 이 신앙이지 않을까 우리가 흔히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의 내용에 보면 하나님의 예언의 말씀에 보면은 오히려 하나님 말씀은 그렇지 않습니다. 너희가 끌려가라, 끌려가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이었습니다. 12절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12절, 내가 이 모든 말씀대로 유다의 왕 시드기야에게 전하여 이르되 왕과 백성은 바벨론 왕의 멍에를 목에 메고 그와 그의 백성을 섬기소서 그리하면 사시리라. 이 바벨론에게 복종하는 것이 생명의 길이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예레미야는 지금 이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예레미야가 왕이 이렇게 해야 합니다라고 그냥 인간적인 말로 이렇게 제시하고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뜻은 이렇습니다라고 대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반대로 14절에 거짓 예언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당신들은 바벨론의 왕을 섬기게 되지 아니하리라 하는 선지자의 말을 듣지 마소서. 그들은 거짓을 예언함이니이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키실 것이다. 이 바벨론을 끌려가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달콤한 말을 하는 이 말들은 회복할 것이다 라고 하는 말들은 다 거짓 예언이다. 거짓 선지자들의 예언이다. 듣지 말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오히려 바벨론에게 항복하지 않는 자들을 오히려 멸망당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바벨론에게 항복하지 않고 유다에 남아있는 것이 오히려 믿음이라고 생각할 수가 있지만, 사실 그게 우리에게 더 듣기 좋은 말이라 할 수 있지만 그것은 거짓 예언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분명히 짚고 넘어가야 할 것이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의 그 믿음이 근간이 되는 것, 우리가 믿음은 어디에서 시작돼야지 올바른 믿음인가라고 하는 질문입니다. 우리가 어떤 상황에서 우리가 볼 때 성경적이고 좋아 보이는 결과를 우리가 기다리는 것이 그게 믿음일까요? 아니면 어려운 상황에서도 우리가 포기하지 않고 좋은 결과를 이루어질 것이다 라는 믿음을 가지는 게 참된 믿음일까 한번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만약 그런 것만으로 우리가 믿음의 기준을 삼는다면 이 유다의 상황도 멸망을 당하는 게 아니라 바벨론에 끌려가는 것이 아니라 거짓 선지자들의 말처럼 하나님이 회복하실 것이다 라고 이 믿음을 가지고 기다리는 게 믿음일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에서는 그것이 거짓 예언이라고 말씀을 밝히고 있습니다. 거짓 예언과 참된 예언 사이에서 우리는 도대체 어떻게 분별하고 따라야 할까요? 이 분별의 초석은 우리의 믿음의 근간이 되는 것이 처음 시금석이 되는 것이 무엇이냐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생각에서 좋아 보이는 것에서 비롯되었느냐 아니면 하나님 말씀에서 비롯되었느냐, 이것을 우리가 잘 분별해야 됩니다. 우리는 내가 바라는 신앙의 모습, 내가 볼 때 하나님은 이렇게 해주셔야 돼, 하나님의 모습, 하나님이 선하시다면 이렇게 이런 결과로 만들어 주셔야 돼, 이렇게 생각하는 신앙을 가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것이 또 우리의 신앙의 기준이 되어버리기도 합니다. 하나님을 믿으면서도 내가 하나님을 바라는, 내가 바라는 하나님의 상을 만들어 버리기도 합니다. 그런데 내가 만든 신앙을, 내가 바라는 하나님의 신앙을 그것을 참된 신앙이라고 우리가 바꿔버릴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신앙의 기준은 내가라부터 시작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기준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내가 보는 신앙의 관점이 아니라 오직 말씀으로 시작되는 신앙의 관점을 말입니다. 나의 상황을 멀리 던져놓고 지금 말씀이 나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하나님이 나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여기에서 우리의 신앙이 시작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사야 55장 8절과 9절을 보시면 내 생각은 너희 생각과 다르고 내 길은 너희 길과 달라서 하늘이 땅보다 높음 같이 내 길은 너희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 생각보다 높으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생각은 우리의 생각과 다릅니다. 우리가 되어야 될 그 상황과 하나님이 바라보고 계시는 상황은 전혀 다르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신앙은 내가 이해할 수 없고 측량할 수 없는 것 없을지라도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따라야 됐고 믿는 것이 신앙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크고 넓고 깊기 때문에 우리가 함부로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분명한 것은, 우리가 믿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길이 되고 뜻이 되고 생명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믿음의 근간은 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것을 이해하고 따지고 나서 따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우리는 따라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상황에서도 그렇습니다. 바벨론을 따르고 복종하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이었습니다. 왜 그런지 이해가 안 되고 그것이 신앙적이지도 않아 보입니다. 그러나 그 예언을 하는 예레미야가 참 선지자였고 그게 하나님의 말씀이었습니다. 왜냐하면 거기에 하나님의 뜻이 있었고 하나님의 계획과 방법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거기에 있었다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는 순종을 어떻게 해야 한다고 생각하십니까? 우리의 이해보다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아무리 바벨론이고 악하게 보인다고 해도 거기에 하나님의 계획이 있고 그것이 하나님의 도구라면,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우리는 거기에 순종해야 되는 것입니다. 사실 크게 보면 이 바벨론 느부갓네살 왕이 유다를 멸망시키는 것도 유다 백성이 스스로 자처한 일이었습니다. 예레미야가 지난 40년 동안 그토록 눈물로 호소하면서 회개를 계속 촉구했거든요. 그런데 그 예언을 유다 백성들은 듣지 않았습니다. 그 정한 기간이 지나고 이제 회개하지 않고 심판의 시기가 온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억울하게 생각하지 말고 바벨론에게 투하하고 거기서 살아라, 이렇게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물론 최종적으로 보면 하나님은 회복하게 하시고 인도하시지만 이 모든 과정이 하나님의 큰 계획 속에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잘 아는 느헤미야나 아니면 다니엘, 그런 사람, 그런 신앙의 위인도 다 그 포로 속에서 하나님은 의인을 통해서, 하나님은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역을 이루어가고 계셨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절대 하나님의 말씀은 실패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바벨론에게 항복하고 바벨론에게 가서 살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22절을 보시면요. 그것들이 바벨론으로 옮겨지고 내가 이것을 돌보는 날까지 거기에 있을 것이니라. 그 후에 내가 그것을 올려와 이곳에 그것들을 되돌려 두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이것을 돌보는 날까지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하나님의 시간표와 계획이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생각은 우리와는 다르지만 그분은 우리를 결국에 선한 길로 인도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결단하기 원하는 것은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들려지는 여러 말씀들이 있습니다. 같은 우리가 설교를 듣고 같은 성경을 보더라도 그것이 내가 원하는 내 입맛에 맞는 메시지로 바꾸어 적용해 버릴 수가 있습니다. 사실 그것은 내가 원하는 메시지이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가 아닙니다. 어쩌면 내가 원하는 메시지를 붙들 때 거짓 예언을 붙드는 유다의 백성의 모습이 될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우리는 말씀에서 나의 생각을 일단 내려놔야 됩니다. 내가 원하고 하나님 이렇게 나의 상황에서 이렇게 해주셔야 됩니다 라는 나의 생각에서 잠시 물러나서 오로지 하나님의 말씀이 나에게 지금 하시는 말씀이 무엇인가 집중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인가? 하나님은 내게 무엇을 하기 원하시는가? 우리가 옳다고 하는 것에서, 사람들이 많이 선택하는 것에서 우리가 떨어져 나와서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게 무엇인가? 여기서 우리가 시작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기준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세상의 달콤한 소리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귀 기울여 듣고 또 그 길에 순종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가 세상에서 들려오는 많은 소리와 또 달콤함과 그 가운데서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인가 분별하여 깨닫고 순종하셔서 하나님의 길로 우리가 걸어가시고 또 주님의 길 걸어가면서 우리가 받는 평안과 축복을 우리가 모두 누리실 수 있는 우리 모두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시간도 우리의 말씀을 듣고 또 주님의 말씀이 무엇인지 우리의 신앙의 근간이 하나님의 말씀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 속에서 많이 들려오지는 그런 달콤한 소리와 그런 음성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분별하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뜻이 무엇인지 우리가 그것을 우리의 신앙의 근간을 삼아서 오늘도 하나님의 길을 선택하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길로 우리가 순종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과 동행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 될 수 있도록 함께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